안녕하세요. 아이고.
시간이 너무 늦었는데.
<laughs>
너무 오늘 물에 너무 많이 불러가지고.
아우.
아이고.
수고했어요.
네. 오, 고맙습니다. 배고팠는데.
수고하셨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너무 처음 와가지고.
감기 괜찮아요? 감기 괜찮아요?
아, 감기 좀 나았는데 이게 이번에 오래돼가지고 아직까지 조금 거의 괜찮습니다.
아유, 감기 걸리지 말아야죠.
아유.
사랑합니다.
콘서트 때 다현이한테 얼마나.
<laughs>
아, 네. 와주셨는데 그래도. 조금만 찍어요. 아, 찍고 있죠, 이거.
먼 길 가야 되는데 일찍 가세요.
에.
네, 부산 때 봬요.
에.
고생하셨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안전운전 하시고.
조심히 가세요.
아버님 수고하셨어요.
조심히 가세요.
안전이 최고입니다.
가보님이 엄청 피곤해 보이는데?
연락하고 살자고.
닉네임이. 유진가 닉네임이 가보.
네, 부산에서 봬요.
조심히 가세요. 조심운전 부탁드립니다.
조심히 가세요.
아니, 멀리 가야 돼서.
실물 보니까 이쁘죠?
감기 빨리 나으세요.
순수하고. 잠깐 이 실물 한번 보는 걸로.
앞으로 안 가시네.
네? 아니, 그래도 이렇게 딱 보셨어. 현장에 가면 노래 한 하고 그런 거.
너무 살이 많이
아유.
그리고 팬들이 싸우기도 하고.